간지난다. 아, 나는 그래서 치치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뭐 동물이나 이런 거 이름인 줄 알았더니 그런 저런 그렇게 그렇게 그거군요. 네. 굉장히 좋은 뜻이네요. 네. 어, 굉장히 좋은 뜻이에요. 제가 아까, 어, 왜 제가 치치가 생방송하는 걸 봤냐면, 제가 사우나에서 씻고 있는데 이 친구들이 농구라는 노래를 부르고 있더라고. 맞죠? 네. 아까 그거 뭐지? 어, 인기가요? 에스비에스? 아, 우리 괜찮아. 우리 방송은 다 얘기했는데. 네. 어, 인기가요에서 농구 부를 때, 어, 지금 저도 그렇습니다. 티비에서 봤던 복장을 그대로 입고 나오니까. 야, 저 연예인인데 제가 연예인을 조회하게 돼요. 네. 어떻게 치치, 어, 여러분 보시기에 이쁘죠? 네! 자, 그러면 요번에 노래, 어, 어떤 노래?
Longer!
어, 그러면, 어, 저희가 준비한 거랑 노래를 바꿀게요. 네. 신청곡 뭐라고요? 어, 롱고로 바꿔주세요. 네, 롱고로 바꿨습니다. 우리 신청곡 이렇게 받아서 하는 거야. 어? 대신 그, 그, 그 부분 잘해야 된다. 너의 신청곡을 하는 거다. 네. 자, 치치의 롱고, 이 북극장벽의 신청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치치 노래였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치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야, 예, 잘했어요. 아, 수고했어요. 아유, 오늘 좀 해맑은 모습, 아이고.